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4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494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장애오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요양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라 은혜 갚지 못하네. 힘이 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세계 나가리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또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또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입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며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우리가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또 하시고 하나님의 참된 평강으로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맡겨진 사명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덧입혀달라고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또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신앙생활 믿음의 권속들을 위해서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또 이 나라 이 민족 온 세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선하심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 돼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잠을 주시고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하게 안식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생명을 주시고 귀한 삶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뜻만이 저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의지하길 원합니다. 힘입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강하신 권능의 손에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늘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의 험악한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험악한 인생의 삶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아버지의 밝게 증거할 수 있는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저들의 모든 것 가운데 주관하여 주시고 저들로 하여금 더욱더 거룩하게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에 합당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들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힘있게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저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저들의 온전치 못하고 아프고 힘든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저의 모든 부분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신앙생활하는 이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도우심의 손길이 아버지는 강하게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에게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 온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이서 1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요한이서 1장 10절 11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멘. 오늘 본문 10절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9절에 있는 그리스도의 교훈, 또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이 그리스도의 그런 교훈과 참된 그런 교훈을 가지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9절에서 살펴봤고, 그리스도의 교훈을 가지지 않고 그리스도의 교훈으로부터 벗어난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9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처럼 그리스도의 교훈을 가지지 않고 그리스도 교훈에서 벗어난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 또 자신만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그러한 잘못된 삶을 살아가도록 이끄는, 미혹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나오게 될 때 우리들은 어떠한 그런 자세를 취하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그를 집에 들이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언뜻 보게 되면 굉장히 아주 얼음장처럼 차가운 그러한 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집에 들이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까지 지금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아주 이런 아주 무척이나 냉정스러운 그러한 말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왜 사도 요한이 이렇게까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까? 왜 그리스도의 교훈을 가지지 않고 벗어난 그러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나올 때 그를 집에 들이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물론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의 집에 들이게 되고 인사를 하게 되어질 때 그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유익을 받게 되고 또 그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좋은 길로 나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 집에 들이지 말아야 할 이유도 없고 또 인사도 하지 말아야 할 그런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집에 들이게 되고 또 우리가 인사도 하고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그러한 자세를 취하게끔 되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리스도의 교훈에서 벗어난 그 사람들하고 가까이 지나게 된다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 <clears throat> 올바른 그런 길로 가도록 만드는 그러한 부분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와는 정반대로 우리에게 큰 해를 끼치게끔 되어지는, 또 아주 대단히 잘못된 길로 가도록 만들게 되고 또 결국에는 가장 무서운 멸망의 길로 가도록 만드는 그러한 좋지 못한 결과가 생겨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너무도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이렇게까지 냉정스럽게 지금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의 교훈을 갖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에게 접근하게 될 때 우리가 인간적인 마음으로 그들을 우리 집에 들이게 되고 또 그들과 인사하면서 가까이 지내게 될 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사람들에게 휩쓸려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유혹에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잘못된 그런 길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길로 가다가 함께 멸망에 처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게끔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 주변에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져가지고 지금 이단을 통해 가지고 지금 아주 잘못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처음서부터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러한 이 사람들이 그 이단들에게 틈을 줬단 말이에요. 틈을 주게끔 되어져 가지고 그 틈을 이단들이 비집고 들어와 가지고 결국 그 이단들에게 휩싸여 가지고 이단에 빠지게 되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게끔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우리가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기 위해서는 이단들에 대해서는, 우리를 잘못된 길로 멸망의 길로 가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냉정하게 냉정하게 그들을 물리쳐서 그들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그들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된다. 이단들이나 사탄들에게 휩싸인 사람들의 그 특징은 뭐냐면 조그만 틈만 주더라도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거죠. 비집고 들어와서 결국에는 나중에 그 영혼을 완전히 파멸의 길로 이끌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아예 우리들이 집에 들이거나 인사도 하지 말 정도로 그렇게 아주 냉정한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그들이 아예 그들에게 틈을 보이지 않게끔 만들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영혼을 지킬 수가 있는 거고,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영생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리스도의 교훈에서 벗어나서 지금 잘못된 그런 믿음의 길로 가는 그런 사람들을 인사한다라고 하는 건 가깝게 지낸다는 것이죠. 가깝게 지내게 되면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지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들에게 휩쓸려 들어가는 거죠. 휩쓸려 들어가서 그 사람들이 가는 그런 악한 그런 길로 함께 가게끔 되지는 그러한 부분들이 되어지기 때문에 11절에 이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이니라 라고까지 그런 말씀을 지금 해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고, 우리는 어떻든 간에 그리스도의 교훈에서 벗어나서 잘못된 길로 우리를 이끌어가서 우리의 영혼을 파멸시키고 멸망의 길로 가도록 만드는 그러한 이단들이나 아니면 거짓된 그런 자들에게 조금도 우리가 휩싸이지 않게끔 우리가 정말 주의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되겠고, 주의를 기울일 때에 있어서 가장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게 뭐냐면 그들과 아예 상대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들과 우리가 조금 더 가깝게 지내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우리가 냉정한 그런 자세를 가지고 그들을 물리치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 합당한 그러한 올바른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교훈과 복음과 진리의 길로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그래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그러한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영생의 복을 우리 영원토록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파멸의 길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이단들이나 악한 그러한 거짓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아버지 섬기는 성도 우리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이 우리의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든 간에 파멸의 길로 가도록 만들기 위해서 틈을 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조금 더 틈을 보이지 않도록 그들에 대해서 냉정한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조금 더 우리 영혼이 그 잘못된 자들에게 휩쓸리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그러한 합당한 그러한 믿음의 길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손길이 순간순간마다 저들에게 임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에게 참된 그러한 기쁨과 아버지 하나님 복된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